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신용카드 발행 집계표는 신용카드 매출전표와 발행한 현금영수증에 대한 과세 및 면세 매출분 합계를 조회하는 메뉴입니다. 상단에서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조회하면 신용카드 발행 집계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구분은 회계환경 설정에 설정된 부가가치세 신고유형 설정값에 따라 자동 반영됩니다. 사업장, 기간, 정기 수정 구분은 신고 정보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인적사항은 사업장 관리 메뉴에 입력된 신고사업장의 정보가 표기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현황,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중 세금계산서 발급 내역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및 현금영수증에 대한 데이터를 반영하는 화면으로 각 항목을 더블클릭하여 직접 입력하거나 우측 상단 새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전표 입력과 매입 매출장에서 입력된 부가세 데이터 중 관련된 세무 구분에 대한 데이터를 불러오기 할 수 있습니다. 각 항목에 불러오기 되는 세무 구분 값은 화면과 같습니다. 17번 카드 매출, 34번 카드 영세, 18번 면세카드 매출, 카드 매출과 관련된 세무 구분에 대한 데이터는 전표 입력에 작성된 부가세 전표의 사유구분 항목 설정값에 따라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현황에서 위치가 구분되어 반영됩니다. 사유구분 항목이 공란이거나 80번 일반으로 설정된 경우 6번 신용 직불 기명식 선불카드 과세 매출분, 면세 매출분 항목에 금액이 반영되며 사유구분 항목이 81번 전자지급 수단으로 설정된 경우 8번 직불 전자지급 수단 및 기명식 선불 항목의 금액이 반영됩니다. 11번 과세매출과 13번 면세매출, 세금계산서와 관련된 세무구분에 대한 데이터는 매출 세금계산서 또는 계산서를 발행한 이후 카드로 수금한 내역에 대해 전표 입력 부가세 전표의 카드 수금액 항목에 입력한 금액이 반영됩니다. 카드 수금액에 입력한 금액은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현황의 6번 신용 직불 기명식 선불카드 과세 매출분, 면세 매출분 항목에 포함되어 집계되며 이중 세금계산서 계산서 발급 금액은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중 세금계산서 발급 내역의 9번 세금계산서 발급금액, 10번 계산서 발급금액 각 항목에 반영됩니다.
작성된 서식을 삭제하고 싶다면 삭제할 데이터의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우측 상단 일괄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